자, 여기 니베다의 립밤 제품이에요. 이거는 여성분들도 좋고 그리고 남성 친구들도 좋아요. 왜냐하면 피치기 때문이죠. 피치는 발색이 핑크인데 이거를 이제 입술에 바르면 발색이 좀 더 화사해져요. 네, 여기 발색이, 여기 조명이 조금 안 좋아서 지금 지속력 보세요. 그래서 어우, 다 지워져요. 제가 농담한 거고요. 지속력이 굉장히 좋고 보습력도 굉장히 뛰어납니다. 그리고 향까지 이런 맛있는 향을 줘서 제 입술이 입술인지 아니면 복숭아인지 잘 모를 정도의 그런 달콤한 향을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.